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았사오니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쫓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우리는 지금 마태복음 십구 장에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가 하는 내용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천국은 어린아이와 같아야만 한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해야 됩니다. 자기의 주장이나 자기의 주권을 가지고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부자란 가진 자라는 개념이 아니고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주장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자 청년에게 이르신 말씀은 네 재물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나를 쫓으라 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보는 바와 같이 베드로가 우린 그렇게 했습니다. 그럼 뭘 받습니까? 라고 묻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의 답변은 너희가 영원한 것으로 보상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여러 배를 너희가 희생하고 너희가 손해봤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하여 몇 배 충분한 보상을 받을 것이라, 이렇게 답변하십니다. 근데 이런 보상은 다 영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것으로 희생했고 미쳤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한 보상이 전부 영원에 속하는 것, 하늘나라의 이, 이, 그 가치로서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영생으로 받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세상의 가치와 다른다는 것을 가장 잘 표현하는 것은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 하는 표현에 분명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것을 내다 버리고 어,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는, 주를 쫓고 그래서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는 이 싸움에 있어서 어린아이같이 되는 것, 우리 안에 있는 것으로 어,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만 기원하는 선한 것, 거룩한 것으로 채우는 싸움을 이제 해야 합니다. 이것은 대표적으로 우리 에베소서 오 장에 가면 이 문제에 대하여 더 분명한 성경의 가르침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입니다. <laughs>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를 만납니다. 우리는 보통 성령 충만이라는 것을 성령의 은사로 이해하고, 은사란 그 주시는 이가 값없이 또 주시는 이의 뜻대로 선물로 주시는 것이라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고급한 경지를 성령의 충만으로 표현하고 있고, 그런 차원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신앙의 고급한 경지를 허락하여 줄 것을 기대합니다. 그러나 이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 나오는 성령 충만은 그런 은혜로 받는, 선물로 받는 경지가 아니라 노력하고 훈련하고 연습해서 도달하는 경지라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물론 성령의 은사는 일, 일차적으로 그 특징이 선물로 받는 것임이 분명합니다만은 성령의 충만이라는 이 내용에 있어서 에베소서 오 장이 설명하려고 하는 것은 그런 차원의 것이 아니고 좀 더 실제적인 차원에서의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성령 충만은 술 취하는 것의 반대말로 소개되고 있, 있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랍니다. 술에 취한다는 건 뭡니까? 우리의 정상적인 생각과 판단과 책임을 그 잊어버리는 그런, 그런 형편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여기 잘 설명됐듯이 방탕한 것입니다. 성경에서의 방탕은 부도덕한 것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고 낭비하고 허비하는 것을 설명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술에 취해 있으면 우리는 정당한 분별과 책임을 수행할 수가 없게 되고, 술에 취해 있는 시간은 그냥 흘러가는 시간이 된다 말입니다.
예, 이렇게, 어, 필름이 끊어진 시간이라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어, 뭐 여러분 다 해보셨겠지만 음, 술 취하면 나중에 깬 다음에 후회할 짓을 꼭 해놨단 말이죠. 그 후회할 짓은 술에 취해 있는 동안은 그게 후회할 짓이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하는 짓이란 말이죠. 술에 취해 있는 동안은 낭비된 시간, 생각 없이 지나간 시간, 분별과 책임을 지지 않고 흘려버린 시간이 된단 말입니다. 그것과 반대의 개념에서 성령 충만을 받으라 이겁니다. 우리는 마태복음 십구 장에서 가르치는 것이 정확히 이 말씀과 일치하는 것을 봅니다. 네가 영생을 얻으려거든 계명을 지키라 라고 주님께서 이 부자 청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구원의 무슨 조건으로나 무슨 이유로나 아, 뭐 규칙으로서 조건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부터는 아, 자생적으로 선한 것과 거룩한 것이 생기지 않는다는 것을 지적하는 것이요. 우리가 선을 이루며 거룩한 경지에 가기 위한 모든 내용들과 그 원리들이 하나님으로부터만 기원한다는 것을 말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명을 지킨다는 것이 우리 안에서부터 어, 그 흘러나오고 어, 솟아나오는 모든 죄악된 본성들을 억누르고 자제하고 붙들어 매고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는 행위를 나타냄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우리의 본성을 놔둔 채로 어, 무슨 거칠애로 어, 무슨 명분으로 어, 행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죄의 본성이 요구하는 모든 죄악된 것들을 어, 붙들어 매고 하나님의 것으로 나의 행동과 생각과 내용을 채우는 것을 계명을 지키는 것이요. 여기 바로 성령 충만을 받으라라고 어, 표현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일들은 그 이십이 절 이하에 보면 부부 관계에 있어서, 그 다음에 육 장으로 넘어가서 부모와 자식의 관계에 있어서, 상전과 아, 종의 관계에 있어서 어, 이 일들이 동일한 원리로 또 실제적인 훈련으로 요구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 이 세상을 살면서 가장 어려운 일이 뭡니까? 부부 사이입니다. 가장 사랑하고 원하고 가장 가깝고 어, 전우요, 어, 한 몸이요, 어, 더 이상 가까울 수 없는 사이지만 어, 여러분 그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어떤 노 부부가 나와서 퀴즈를 했습니다. 예?
그 할아버지에게 준, 그러니까 할머니에게 설명해야 되는 것이 천생연분이었어요. 당신하고 나 사이. 그러자 할머니가 째려보더니 대답했습니다. 왼수. <laughs> 네자, 네자. 평생 왼수. 우리는 부부가 정말 왼수입니다. 아, 가장 가까운 때가 없지 않으나 가장 힘든 때가 더 많은 이런 기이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우린 그래서 실상 부부 관계를 유지하는 일에 우리의 가장 많은 그, 그 에너지를 소매, 소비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문제에서 우리가 성경적으로 이, 이, 이 문제를 풀어보면 이겁니다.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것은 저 사람의 잘못이 아닙니다. 아내의 문제도 아니고 남편의 문제도 아닙니다. 우리는 죄와 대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린 죄가 한 사람을 어떻게 파괴시켰고 어떻게 부패시켰는가를 직시해야 됩니다. 우리는 사람을 잘못 골랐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때 눈에 뭐가 씌웠지? 다 이 말을 하죠. 그때 그만 노래 한마디 잘하는데 홀가닥 넘어가서 이제 조영남에게 넘어간 여자들 얘기입니다. <laughs> 그냥 거기에 홀가닥 넘어가서 모든 면이 다 그것과 같은 줄 알고 어? 그 애교머리 하나에 넘어가서 어? 말 한마디 멋있게 하는데 넘어가서 그래서 이 사람과 결혼하고 이 사람이 모든 문제에서 이렇게 멋있을 줄 알았는데 살아보니까 그게 아니더라 이거죠. 그건 상대방의 잘못이 아니고 죄로 인하여 우리 모두가 아, 그 죄의 피해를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는 자꾸 이 사람을 바꾸면 이런 고난과 이런 고생을 안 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물론 상대방이 잘못했을 수가 있죠. 내가 정당하게 아내든 남편이든 정당하게 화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가르치는 것은 우리에게 죄를 용서하랍니다. 상대방이 죄로 인하여 실패하고 실수하고 범죄한 것만 죄의 피해가 아니라 우리가 그 꼴을 못 보는 것도 죄의 피해인 겁니다. 우린 용서하며 우리는 기다리며 덮어주는 실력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상대방 보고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책임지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부가 참으로 행복한 관계를 유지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성경이 가르치죠. 이게 계명입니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아내들은 남편에게 복종하십시오. 남편들은 아내를 사랑하십시오. 이 표현은 둘 다 어느 것이 우선하느냐를 얘기할 수 없으며 어느 것이 어느 것보다 더 어렵고 더 쉬운 차이가 없습니다. 이란 내용을 다르게 표현한 것입니다. 아내들은 남편에게 복종하십시오. 그 표현이 싫으면 아내들은 남편을 사랑하십시오. 남편들은 아내에게 복종하십시오. 지금 그렇게 사시는 것 같이 계속 사십시오. 그런 복종과 사랑이라는 것은 다 우리 마음에서 일어나는 이기심과 자폭과 교만과 책임을 떠넘기는 비겁함, 이런 것들을 억눌러야만 할 수 있는 행위들이다 이겁니다. 이것이 계명을 지켜야 되는 이유요. 계명을 지키는 복입니다. 우리는 상대방의 잘못과 그게 어떻게 당신네 집안의 유전인가를 따지는 이런 이런 아주 치사찬란한 어? 어? 비겁하고 옹졸하고 더러운 자리로 가는 데서부터 우리를 구하는 유일한 방법인 것입니다. 당신 어머니를 봐. 당신 어? 집안 식구들을 봐. 로까지 가는 것은 치사한 것입니다. 그렇게 따지면 어느 인간도 해 아래 얼굴을 들고 서 있을 수 없습니다. 이걸 서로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는 상대방이 내 마음에 들고 내 짐을 덜어주고 내 필요에 맞고를 요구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죄를 대면하고 선 자로서 우리가 어떻게 용서하며 사랑하며 기다리며 우리가 가진 바 예수 믿는 자들이 가진 고급한 특권들을 서로 사용해야 되는가를 늘 생각하고 늘 순종하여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우리를 붙들어매서 우리 안에서의 죄악들이 솟구쳐 나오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기원한 생명과 의와 진리와 모든 복된 것들로 발언하며 행동하며 싸며 채우는 일들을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일들은 연습하는 것입니다. 외국어를 하는 것과 똑같죠.
이건 우리에게는 본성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애써야 됩니다. 우리 안에요, 제일 먼저 튀어나오는 게 뭐예요? 자폭적인 마음입니다. 애를 키울 때도 그렇고 회사를 다니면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애를 볼 때 저건 누구 닮았나? 저건 왜 태어났나? 여러분 닮았지 누구 닮았겠어요? 그래서 어떤 때 꽉 저걸 죽이고 나도 죽어, 이 생각을 하게 되고, 회사에 가면 늘 생각하는 게 그거 아니에요. 치사해서 내가 이 쥐꼬리만한 월급 받는 것 때문에 저 꼴을 봐야 돼? 콱 때려쳐. 부부관계든 자식을 키우는 문제든 직장 생활을 하든 우리 모두가 뭐에 시달리느냐? 자폭의 유혹에 시달린단 말이죠. 이게 바로 죄가 하는 짓입니다. 우리는 부부관계가 악화되고 악화되고 악화되면 결국 헤어집니다. 헤어진다는 것은 해결책이 아니죠. 그건 드디어 실패를 영구화하는 것입니다. 둘이 살 실력이 없고 이제는 그런 일은 못하겠다고 세상 앞에 확인하는 것이 헤어지는 것입니다. 죄가 무서운 점은 뭡니까? 죄는 우리를 절망으로 끌고 가서 자폭하게 만듭니다. 죄의 끝은 뭐예요? 사망입니다. 멸망입니다. 희망도 없고 가치 있는 것도 없고 가능성도 없고 거기는 어떤 기대할 만한 것이 없습니다. 죄가 우리를 자폭으로 끌고 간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어떤 당연한 분노와 여러분들이 그럴 권리를 가진 어떤 분노에도 그 끝이 자폭으로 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상대 보고 죽으라 하는 것과 내가 죽으려고 생각하는 모든 것은 죄로 인한 유혹입니다. 우리는 살려야 됩니다. 상대방도 살리고 나도 살아야 됩니다. 이런 계명들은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주느냐 할 때 이 에베소서 오 장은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이십육 절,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럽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구 장에서 본 베드로의 질문에 예수님의 대답은 영생을 보상으로 받을 것이라, 몇십 배의 보상을 받을 것이라 그럽니다. 그게 뭐죠? 이겁니다. 인간다운 수준과 고급한 경지로서의 보상입니다. 인간의 가치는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데 있습니다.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로 우리를 하나님이 요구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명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이 물질로 채워지는 정도의 행복이 아니라 훨씬 고급한 인격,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가장 거룩한 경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경우에도 분냄과 노함과 어리석음과 비열함과 누추함으로 자신을 내던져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약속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사랑할 만하지 않은 남편을 사랑하며 복종할 만하지 않은 남편을 복종하는 데에서 여러분의 격이, 여러분의 내용이 거룩한 것들로, 귀한 것들로 채워진다고 성경이 약속합니다. 남편으로 인하여 시험받지 말고 아내로 인하여 시험받지 마십시오. 자신의 책임을 지키십시오. 우리는 언제나 핑계거리가 있죠. 사랑할 만해야 사랑할 것 아닙니까? 어? 복종할 만해, 항복스러워 복종할 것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상대방과 상관없이 우리 남편 된 자에게, 아내 된 자에게, 자녀 된 자에게, 혹은 상사나 종이 된 자에게 주어진 명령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책임을 우선 지켜내야 됩니다. 상대방에 따라서 내 책임을 하기도 하고 안 하기도 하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께서 가르치는 법칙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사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일을 성경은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무시하고 있을 때, 우리의 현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못난 짓을 하고 있고 못난 자리에 왔는가에 대한 아무런 가책도 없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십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왔지만 아무도 그리스도께서 왜 왔는지 몰랐고 그를 조롱했고 오해했고 결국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렇게 조롱했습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내려와 보라. 주님께서는 이렇게 답변하셨죠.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소서. 저들이 자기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고 그의 이 말씀으로 어, 이루신 그의 십자가 사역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자녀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따라해야 할 고백입니다. 예수님은 그 말씀을 자기를 조롱하는 자들을 위하여 하지 않았습니다. 조롱하는 자들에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할 때 싸우는 상대방 앞에다 하나님 이 사람을 용서하십시오. 이 사람은 자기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한다고 면상에다 대고 하는 건 그건 정당한 사용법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우리의 짐을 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하며 그분이 하라 하시는 대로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는 우리의 못난 죄악된 성품을 펼쳐놓고 폭발시키는 일을 자제할 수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에 의하면 바로 이런 원리를 이렇게 가르칩니다. <clears throat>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성령을 쫓으면 육체의 일을 쫓을 틈이 없습니다. 둘은 반대 방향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을 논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목표한다고 하면서도 죄악된 본성들을 그렇게 흘려보내고 폭발시키는 가장 큰 이유는 여러분들이 말하는 것 같이 성령을 쫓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에 그 힘 없음, 그 실패의 가장 큰 이유는 뭡니까? 사랑할 만한 것을 사랑하며 책임질 만한 것을 책임지는 데 있죠. 믿는 자들은 그렇게 명령받고 있지 않습니다. 사랑할 만하지 않은 것을 사랑해야 되며 책임을 져봤자 생색나지 않는 일, 내 짐이 아닌 짐을 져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본 세례 요한이 그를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자신의 죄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오시지 않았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도 같은 길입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지니라. 여러분 각자의 신앙의 형편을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 확인하십시오. 어디서부터 해야 되는지도 분명히 합시다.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이웃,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사람과 사건 앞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십시오. 십자가를 지십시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십시오. 여러분은 성령 충만을 목표하십시오. 술 취하지 마십시오. 세상의 풍조와 남이 하는 식으로 여러분을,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의 신앙의 길과 여러분의 인생을 내던져 두지 마시고, 핑계하지 마시고, 엄살 떨지 마십시오. 이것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이며 우리의 자랑입니다. 우리의 영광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신자된 인생과 존재에 대하여 여러분은 그것이 얼마나 귀하고 놀라운 보상으로 채워지는가. 하나님을 믿는 백성의 그 인생의 고급한 것이 무엇인가 누리게 되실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못난 죄의 본성이 주의 말씀을 외면케 하며 성질을 부리게 합니다. 너 죽고 나 죽자 식의 자폭과 자멸을, 공멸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죄를 직시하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십자가의 피로 이제 깨끗하여지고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복되심으로 부름받은 우리의 인생을 살게 하사 우리와 우리가 있는 곳에서는 화해가 있고 용서가 있고 사랑이 있고 함께 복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마땅히 받는 승리와 자랑과 거룩이 있는 우리의 삶을 지켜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